네.
상대편을 물리게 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앨리스와 이즈리얼이 멀었기 때문에 잘못하면
자, 요
아, 이거
사실
먹는 거 먹는 거죠.
하드리시 해주게 생겼는데요?
먹는 거.
도발 긁었고
아, 먹었어요.
야, 기름
먹었고 아 그러나 아 이거는
살아가긴 힘들죠.
네. 자, 이거 땡겨까지 와.
이거 엄청 아픈데요?
아 데미지 와요.
이게
데미지 와요. 예.
우와.
룬글레이브 앨리스 데미지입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데미지예요.
이게 정글이에요?
이거
네.
우와.
정글러가 와, 이거 무조건 잡겠다.
자 이거 한번 만들어보나요? 자 좋아요 이거는.
한 방! 한 방!
자, 오
아, 이게 저격입니다.
예, 빨리 잡아야죠.
제기까지.
네.
예.
오 데려갔어요.
어?
에코 데려갔어요.
네.
아니, 에코가 같이 죽으면
왜, 예.
여기서 버릴까 하다가 혹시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안 줬으면은
쉔이 쉴드 안 줬으면 보고 싶지.
네. 자, 선타!
자,
자, 장마,
근데 이거는 피카도 위험하긴
약간 네.
잘 나왔어요.
한데 쉔궁까지
쉔 헬퍼!
네.
아, 이그나 전사!
잡았고
자, 점프 죽였어요.
저발에 끌고 왔어요.
애플 위험해요.
와.
에코 지금 옵니다.
네.
에코 지금 이제 늦게 와요.
네. 애플 살면, 애플 살기만 하면 돼요.
에코 에코 스턴!
에코.
아, 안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한번 점프!
자 반대로 뛰었고 아 이건 안 돼요.
와.
시공간 붕괴로 빠져. 오!
오! 자, 2대2.
예.
자, 용, 예,
드래곤한테 맞아서 아파요.
아 용이 계속 때려요.
예.
예. 그러니까 분명히 원래 드래곤을 먹으면 자.
애니? 예. 정화 바로 썼고요.
예.
자, 마오카이도 오는데요. 안전거리 확보할 수 있습니까?
에코도 왔어요.
자 애플 좋아요.
네, 다 왔어요.
애플 좋아요.
네.
잘 잡았어요.
자, 피카브 하나 잡고.
마오카이가 안 왔고요. 대신 top을 깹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미드 쪽, 미드 쪽. 돌아와서 막아야 되거든요.
또 압박 쭉 넣으면
이걸 밀 수 있으면은 확실히 대박 친 거죠.
예. 미드 한번, 미드 한번.
지금.
아, 연계!
아, 나그네 점사, 나그네
이거는
연계!
점사.
자
나그네 얼마짜린데?
들어갔어요. 연계가 잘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나그네 보너스도 많이 줍니다.
그렇죠. 자
4, 5개.
각 보다가 애니가 점멸 이용해서 정화 없는 빅토르 잘 물었죠.
물어! 나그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스킬이 쫙 한 번 더 싸우자.
다시
치면서
에코고.
그렇죠. 손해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싸움. 나그네 물었어요.
파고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그네는 아, 창이
자 그러나 아
창이 안 들어갔어요.
창이
전투에서 손해보면
네.
이쪽도 위험해요.
자, 그리고 점디는 단단하고요. 자, 대치하면서 이그나 1.4.
앨리스 아 살아가긴 힘들고요. 일단
네, 누가 먹을래 킬, 누가 먹을래 킬. 에로가 네.
이러면
스코어가 누구든.
가까워진다는 거고
네.
자연스럽게 드래곤.
용싸움은 나 혼자 해도 충분하다.
여기서 창이 들어갔으면 아마 나그네가 되게 위험했을 건데 뭐 그것도 제대로 안 들어갔고 그냥 에코만 터졌죠 먼저.
네. 네. 자, 조홍은 바로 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력장 활용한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너무 심각하게 진짜 땡겨왔어. 진짜 땡겨왔어. 이번에 진짜 땡겨왔어요. 네.
가영성보!
네, 정조준도 있죠? 네, 몇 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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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다가 아, 네.
그래도 마오카이가 오래 버텨요.
마지막은 정조준!
정조준 잡았어요.
아.
자, 방어라인 붕괴.
아, 이거 롱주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데요.
걸리는 거 조심해야
네.
그렇죠?
됩니다. 괜히 여기서 눈먼 고치 맞고 막 잘못 CC 연계 걸리면 망하니까요.
네. 쉔 가고 있어요. 상대편 후방으로 갑니다.
서로 반격.
네, 체력이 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에로와 스코.
여기서 도발각을
자, 뭘 보나요?
자, 누구 긁어, 누구 긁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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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전멸, 전멸, 전멸.
애니 전멸 빠졌는데
아, 사연성공 맞았어요.
노아가.
근데 스킬 연계가 안 됐어요.
로아 일단 빠지고요.
스킬 연계가 도발이 빠져서 없었어요.
창 한 대씩 들어가는 거 위력적이에요.
네.
자, 랜턴 타고 들어갔고, 자, 좁은 지역.
자, 애플이 물었어요.
마오카이 위치 좋아요. 마오카이 위치는 좋습니다.
네.
그래도 추가 데미지.
아니, 근데 딸려 들어가는 그림이라 이거
예, 너무
네.
약간 애매할 수
들어가면
자, 나그네가
있어요.
일단
자,
체력이.
시공간 붕괴.
시공간.
그리고 뒤쪽으로 빠지고
자, 역습.
자, 아무도 안 죽었어요. 땡겼어요.
아, 피카부 고치 연계 죽었고요.
땡겼어요. 프로즈 전사. 프로즈 전사 썸데이는 집 버텨주고.
썸데이는 안 죽어요. 썸데이 안 죽어. 도발 전멸.
네, 아, 이거 이제 이즈리얼이 킬을 먹기 시작합니다. 오, 한 방 한 방. 추격의, 네, 추격의 로우
아, 이건 비전 이동 오면은 좀, 네,
뒤틀린 전진. 하지만
뚫고 가서 한 방 더. 아, 이거 죽었네요.
죽었죠. 예.
에, 좀 3kill. 이러면 다시 볼까요?
여기서 빛났던 건 빅토르의 순간 화력입니다. 빅토르 때문에 못 들어와요.
그리고 네, 그리고 좁은 지역이라서 못 들어가는 상황이었죠. 상대가 끌어들이면서 계속 싸우면 죽음의 광선에 3명, 4명씩 맞으면서 그냥 다 녹아내리는 거라.
네.
더군다나 이런 역습의 교과서 같은 플레이를 또 보여줬고요.
맞습니다. 싸움 만약 여기서 이런 데서 사형 선고 안 맞으면서 빠지면서 창 몇 번이라도 계속 더 던지는 그림 만들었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피카부가 그런 거를 자꾸 낚아채죠.
네.
야, 이거 진짜
네. 그리고 에로우가 이제 자, 여기서 샌드위치 이그나.
평타에 잘 시작하고요. 도발!
아, 프로즌! 일단
네.
아, 시공간 붕괴를 쓰긴 쓸 텐데
시공간 붕괴를 하긴 할 텐데 그러면서 빠지고
네.
빅토르가 한번 손 한번 쭉쭉 할 때마다 한 명씩 다 빈사 상태 돼요.
애플보다 에코가 먼저 죽었고요.
그쵸?
그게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거의 4kill 먹었거든요. 파괴력이 엄청나죠. 그런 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분명히 부담되는 픽이었고 어느 정도는 그림이 나오나 싶었습니다만, 네.
네.
연계?
그냥 때리죠. 그냥 때려요.
와, 너무 아파요.
오.
죽었어요.
네.
그냥 지켜봐야 됩니다.
이즈리얼. 네. 그냥 아이 미드. 아, 미드. 자, 긁어주고요.
지금 미드 말씀하시죠?
예.
미드가 뭐하고 있는지 보시면 가만히 보고 있어요.
예, 예.
같이. 할 게 없어요, 별로.
아유, 예, 예.
근데 빅토르는 막 나와서 저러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한 번만 긁고 옆에 있는 애까지 다 뭐, 피가 반피해.
네, 맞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썸데이! 썸데이!
일단
썸데이!
썸데이 점사!
들어가서
네, 썸데이 잡아, 썸데이 잡아.
그러나 전투 끝까지 봐야 됩니다.
네.
애플도 죽었어요.
네.
나머지 4명 4대4 싸움.
네. 와, 나그네가 다
레이저
아니,
밀어.
앞장서는 나그네.
예.
예. 나그네 나오면 그냥 다 뒤로 빼요.
전투 뭔가 맞아도 이즈리얼이 원딜 같지가 않죠, 약간.
냉심이.
최대한 그래도 예.
네. 자, 여기서 정조좀 긁어주고.
어이구, 어이구.
자, 썸데이!
자, 쉔 왔어요.
썸데이!
쉔 도발 긁었고요.
예, 썸데이가 한번 나를 바라봐!
아,
예?
터졌어요.
예.
예.
없어졌어요.
에코 없. 여기 타워도 없잖아요.
예, 에코가 시간 돌린 거 아니에요.
지금 죽을 때가.
그냥 터진 겁니다.
네. 네. 자, 미드 뚫습니다. 네, 곧 마오카이 죽는다는 소식 나오겠죠?
애니가 빅토르한테 한번 저항해봤던 것 같은데
마오카이 죽었고요. 네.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빠지면 그만입니다.
네, 그렇죠. 자, 정면. 자, 미니언까지 함께 있습니다.
이 들어가면서 끝내겠네요.
2명 아웃이에요. 자, 썸데이가 맞아주고.
오우, 예.
어떻게 어떻게 한 명이라도 좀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창도 안 맞고 이럴 때는 그리고 뒤로 넥서스 1.4 GG.
GG.
예.